안녕하세요.
리나님 조금 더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리더 여러분. 오늘은 저희 오빠가 만들어준 마인크래프트 백룸 탈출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
리나님. 아이쿠.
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입구가 어디야?
이게 제가 바로 만든 백룸이고요.
입구부터 못 찾겠네.
아, 입구는 그냥 여기 그냥 뚫어서 할게요.
이... 아, 뭐예요? 입구 없어요? 아, 짜증나게. 입구를 제가 직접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뒀어요.
리님 이쪽으로 오세요. 안 돼요, 안 돼요.
어, 그럼 다시 막아둘게요.
리윤이님. 리윤이님 이쪽으로 오세요. 좀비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칼로 죽여요.
아, 싫어요. 네가 죽여. 네. 한번 탈출해볼까요?
예.
일단 저 끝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계속 끝부분, 끄트머리를 찾으면 되겠죠. 여러분, 제가 오빠보다 더 먼저 하겠다면 제가 오빠보다 더 먼저 탈출을 할 거예요.
아니요, 제가 먼저 더 탈출해요.
내가, 어, 내가 더 먼저, 내가 더 먼저 탈출할 거야. 내가, 내가, 내가 더 먼저, 내가, 내가, 내가 더 먼저. 아, 깜짝이야.
여러분, 이거 진짜 제가 만들었는데 정말 어렵죠.
아, 이거 진짜 만든 거예요.
진짜 제가 만든 겁니다. 백룸이 제가 만들었고, 집으로 돌아간 통로는 동생이랑 같이 만들었어요.
아, 여러분,
백룸은 진짜 제가 다 만들었어요.
여러분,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? 아니, 아무리 사람이 만들었대도 이렇게 어려우면 되는 걸까요? 방금 오빠 아이디 보였는데 여기 있다. 이제 같이 다녀. 같이 안 다녔다간 알지?
죽는 거야?
삐. 케이크 먹어야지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어디가 자꾸 날 두고, 자꾸 이렇게 이쁜 날 두고 어딜 도망가는 거야?
네.
어딜 도망가? 내가 너 잡아주겠어. 어디 한번 도망가 보시지.
아니 아니 리나, 네가 엔티티 같잖아. 너 때문에 가던 길 잃었어. 뭐야, 다시 나왔잖아.
무서워.
아니, 한 바퀴 돌았는데?
난 엔티티. 내가 쫓아갈 거야.
아니, 그러지 마. 무섭단 말이야.
리얼이도 그럼 오빠가 쫓아올 때 이렇게 무섭다고. 오빠 같이 가.
이렇게 이쁜 날 두고 대체 어딜 막 도망가는 거야. 이제 탈출 성공인데.
탈출이다, 탈출.
아, 탈출, 탈출, 으, 탈출. 여러분, 저 탈출할 수 있나 본데요?
탈출했습니다. 탈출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탈출이다, 탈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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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출. 저기 문이 보인다, 문이, 문이, 문이.
으아, 물이 보인다. 빛이 보여.
와, 백룸 탈출을 축하합니다. 와, 이거, 이거 진짜.
여기 비켜보세요. 백룸 탈출을 축하합니다라고 써져 있어요.
여러분, 안녕.
그럼 여러분, 안녕.